감사드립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역대하 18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고 요절은 7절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미가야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미가야는 참 선지자였으나 사람들에게 무슨 일을 당합니까? 그가 왕따를 당했는데 그러면 누구에게 어떻게 왕따를 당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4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이었던 유다 여호사밧 왕이 아람과 싸우러 가자고 하는 아합에게 이런 요청을 합니다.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물을 것을 요청합니다. 이런 요청을 받은 아합이 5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선지자 400명을 모았다고 합니다. 이런 중에서 아합은 의도적으로 미가야 선지자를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미가야를 의도적으로 뺀 것입니다. 이처럼 미가야는 아합에게 왕따를 당했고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 400명에게도 왕따를 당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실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주를 위해 살았으나 그것으로 왕따를 당할 수도 있는데 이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힘들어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태복음 5장 11절 12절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미가야가 아합 왕에게 왕따만 당했을까요? 아닙니다. 미가야는 왕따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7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합 왕이 그에 대하여 여호사밧 왕에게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라고 합니다. 이처럼 미가야는 아합 왕에게 왕따 그 이상으로 미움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이 사람들로부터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무시를 당하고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에게서 받게 되는 그런 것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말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미가야가 왜 아합 왕에게와 같은 동료들에게서도 왕따를 당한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아합 왕이 이렇게 여호사밧 왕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7절에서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미가야를 미워한 아합이 누구고 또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신앙적으로는 그 아내 이세벨을 따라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주의에 빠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나봇의 포도원을 악하게 취득한 사람입니다. 이러니 미가야가 아합에게 좋은 소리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미가야는 하나님의 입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사역을 함으로 왕따를 당하고 미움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미가야가 모든 사람들에게서 왕따를 받고 미움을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를 알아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여호사밧입니다. 왜냐하면 아합에게서 미가야를 미워한다는 말을 들은 여호사밧이 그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7절에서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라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래도 신앙을 가진 여호사밧은 미가야를 알아봤던 것입니다. 신앙이 이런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뜬 사람은 믿음의 사람을 알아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우리를 알아주고 인정하는 사람들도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보다 신실한 사람은 더 알아주고 더 인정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 미가야를 알아본 사람이 바로 여호사밧입니다. 이처럼 믿음을 가진 사람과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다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모든 것을 제대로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더욱 바른 믿음을 가져 사람을 제대로 보고 세상을 제대로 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미가야와 아합이 부른 400명의 선지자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미가야와 400명의 선지자의 차이입니다. 5절에서 아합이 자신이 불러들인 400명 선지자에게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랴 말냐고 묻습니다. 이런 말을 들었던 400명의 선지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한결같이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런 400명 선지자들의 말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 다 같이 6절 말씀을 합독하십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우리가 이 여호사밧의 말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는 이 400명이 일치되게 한 예언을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 내용상으로는 참 좋은 말이었으나 믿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미가야를 미워한다는 아합에게 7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그런 소리, 그런 말씀을 마소서라고 하면서 미가야의 편을 들었던 것입니다. 남들이 다 미가야를 왕따시켰고 왕으로부터도 미움을 받았으나 여호사밧은 그를 알아주었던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 감추어진 보석과 같은 사람이어서 믿음 없는 사람들은 우리를 몰라봐도 믿음 있는 사람들은 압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미움을 받아도 왕따를 당해도 우리의 입이 하나님의 입이 되어야 합니다. 모두 다 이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